루루의 장난감 나라. 가은아, 너무 예쁘다. 정말 고마워. 내 친구 가은이가 다 커서 이렇게 예쁜 신부가 되다니 감동이야. 저 하리야. 이안아, 가은이랑 잘 살아야 해. 알겠지? 어? 어. 가은아, 이안 형. 얘들아, 우리 진짜 결혼하는 거 아니라 모델 촬영하는 거잖아. 그렇긴 한데 드레스 입은 거 보니 연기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안 오빠 맞춰줘서 고마워요. 어. 신랑 신부 준비되셨나요? 아, 네. 가은아, 잘하고 와. 응, 고마워, 하리야. 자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좋네. 그럼 찍습니다. 좋았어. 이 사진으로 최고의 웨딩 그림을 그려서 웨딩계의 큰 손이 되고 말겠어. 먼저 OHP 필름을 사진 위에 붙이고, 사진 잘 나왔네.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 테두리 선을 검정이 아니라 이 황금색으로 따주겠어. 신부 먼저 샤샤샥 선을 따고, 신랑도 마저 선을 따준 다음 1시간 정도 말리면, 우와, 황금색으로 선을 따니 화사하고 반짝반짝하잖아. 내가 생각했지만 정말 좋은 아이디어였어. 그리고 다음은 색을 채워줘야지. 피부색을 칠하고, 머리카락을 검은색으로 칠하면 반투명해지지 않으니 보라색으로 칠해줘야겠어.
신랑은 confetti 화이트색으로, 드레스는 하늘색 confetti와 흰색 confetti, 그리고 흰색 글라스데코를 이용해서 색이 점점 연해지게 칠해줄 거야. 멋져 멋져. 흰색으로 신랑의 옷과 눈을 칠하고, 검은색으론 눈과 넥타이, 그리고 구두까지. 검은색이 너무 많으면 어두워 보이니 신랑 바지는 파란색으로 칠해줘야지. 빨간색으로 입과 반지를 칠하고 눈동자를 마무리. 마지막으로 신부의 보석은 흰색이면 눈에 띄지 않으니 파란색과 하늘색으로 칠해줘야지. 색칠 완성! 어쩜 너무 아름다워! 이건 걸작이야! 이제 8시간 정도 기다리면 글라스데코 신랑 신부 이안과 가은 완성! 와, 가은아 정말 예쁘다! 그러게! 이렇게 대대적으로 전시까지 됐으니 너희 둘은 결혼해야겠다! 어? 아, 둘 다 얼굴 빨개졌다! 어디 어디? 아이 참, 다들 못 말린다니까.